안녕하세요. 생활의 꿀팁뿐만 아니라 유튜브 꿀팁에 대해 전해드리는 어쭈비니의 비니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마이크와 컴퓨터를 연결했을 때 소리를 키우면은 잡음이 심해지고 잡음이 너무 심해가지고 소리를 줄이면은 또 소리가 잘안 들리고 이런 경험을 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소리 설정 없이 그냥 기본적인 설정으로 하고 있는데 어떠세요? 소리가 지금 잘 들어가고 있나요? 증폭 소리를 10dB로 올렸고요. 확인 누르겠습니다. 자, 지금은 소리가 처음보다는 좀 커졌을 거예요. 근데 잡음도 심해졌을 것 같은데요. 느낌이. 증폭을 20dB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소리는 잘 들리겠지만은, 잡음도 심해졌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주변 소음도 잘 들어가고 있을 것 같고요. 이런 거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차근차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따라오시면 해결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마이크 설정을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화면의 우측 하단에 보시면 스피커 모양 아이콘이 있습니다. 여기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면 소리 설정 열기라고 보이시죠? 여기 들어가고 있습니다. 소리 설정 열기를 열어보시면은 밑에 마이크 장치 속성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장치 속성 그리고 추가 장치 속성이 있습니다. 추가 장치 속성에서 수준을 들어가겠습니다. 수준에서 마이크 소리는 100%로 놓고 마이크 중폭은 10dB로 놓은 상태에서 확인을 누르겠습니다. 이렇게 세팅을 하고 나서 OBS에서는 마우스 화살표를 보시면 은 마이크, 에코 MP1000 마이크로 옮긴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시고 밑으로 내려서 필터를 누르십니다. 그리고 왼쪽 하단에 플러스를 누르시고 소음 억제를 키우시면 주변의 소음이 깔끔하게 없어집니다. 예, 잡음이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면 실제로 어떤 소리가 들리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폭을 끈 상태로 듣고 계십니다. 폭을 10dB로 키운 상태에서 듣고 계십니다. 어쭈빈이 꿀팁 채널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채널이 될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